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십이 탄으로서 어, 거울에 오줌 싸는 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꿈 분석 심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해 드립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저는 서울 근교 중소도시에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철물점을 물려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는 마흔두 세 미혼 남자입니다.
예, 예.
음, 그래 이제 수입은 평균 한 달에 한 오백만 원 전후로 올리고요.
예.
그래 이제 몇 달 전에 그 아는 지인이 소개로 탄탄한 건설업을 하자는 그래 의뢰가 들어왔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분과의 거래로 한 달 한 매출액이 많을 때가 몇천 단위로 올리고 있거든요.
아이고, 많이 올리네요.
예, 예. 근데 그분 이제 며칠 전에 건설회사 사장님이 동업을 제의하시더군요.
예, 예.
그래 이제 제가 어, 돈이 없는 땅 주인과 어, 건설 사장님과 저가 돈을 대고 그래 셋이서 자치형 다가구 주택을 두 채 지어서 임대 사업을 하자고 하십니다.
예. 예, 예.
그래 이제 관심은 많지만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해서 망설여지고요.
예. 예.
혹시라도 잘못되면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유산을 날릴 수도 있기에 고민하는 차에 유독 기억에 남는 꿈이 있어 꿈 해몽을 의뢰합니다.
예. 예. 그럼 제가 한번 그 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에게 받은 그, 어, 상속을 받은 재산이 그러니까 이제 그 철물점인데 그 철물점 한 달 고정 수입이 뭐 한 오백만 원 전후로 된다.
예예. 예예.
그래가 있는데 어떤 지인으로부터 이제 건설업 사장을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올릴 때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건설업 사장의 덕을 보고 있는 거죠.
예예. 그렇죠.
그런 차지에 건설업 사장이 뭐 나지 땅 주인과 어 그 건설 사장과 자기가 뭐 다가구 임대 자치형 주택을 만들어서 어, 두 채를 만들어서 같이 해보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니까 뭐 안 그래도 건설업 사장에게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차지에 뭐 허락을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이렇게 좀 고민한다 뭐 이 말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럼 꿈 이야기를 들어보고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꿈 얘기 할까요?
예, 예.
예, 이제 손님을 맞이한다고 집안에 미뤄두었던 일들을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것은 뭐냐면은 손님을 맞이한다는 것은 앞에 건설업 사장이 그 제안한 거 있죠.
예, 예, 예. 네네.
자책 임대 그 주택 그, 그 사업이죠.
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임대 주택을 두 채를 이렇게 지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나지 땅 사장하고 건설업 사장 그 사람의 손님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는 실제는 미혼인데 꿈에서는 아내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 이제 아내가 부엌에서 음식을 한다고 칼 가는 돌에 칼을 갈고 있더라고요.
예. 원래 이제 이분은 이제 그, 그 미혼이기 때문에 뭐 말로 하자면 총각이잖아요.
예, 예.
아내라는 것은 이렇게 역하게 보면은 그 재물을 이야기합니다. 부인이라는 것은 다달이 나오는 돈이 있잖아요.
아, 네네.
다달이 나오는 돈, 그렇기 때문에 다달이 나온다는 것은 임대주택을 두 채 가지고 같이 하자고 지금 제안을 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칼을 간다는 것은 칼이 지금 잘 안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그 임대사업을 하면 어떨지 이렇게 음식을 하기 전에 준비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저기 돈을 꽤 맞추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마트를 배달 지원 직원인 듯한 남자 두 명이요.
예.
그래, 두 명이 함께 이렇게 현관을 들어오더라고요.
예.
그 배달 온 남자가 현관벽에 걸린 커다란 거울에 오줌을 막 힘껏 싸고 나가더라고요.
예. 아, 그걸 뭐냐면 그 배달 두 명 왔다 했잖아요.
예, 예.
지금 나지 사장하고 건설 사장 두 사람 배달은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은 뭐 내가 돈을 줬으니까 가져왔겠죠.
아,
그 내가 줬다는 거 철물점이라든지 뭐 무슨 자기가 돈을 빌려가지고 안 그러면 대출을 낸다든지 안 그러면 임대 대출을 한다든지 이래가지고 지금 같이 했을 때 이제 그 거울이라는 것은 우리 현관 입구에 있는 거울 아니겠습니까?
아, 음, 음, 예, 예, 예.
거기다 오줌을 쌌다는 것 자체는 그 뭐냐, 우리는 그 일반적인 오줌통에 사야 오줌 모아지죠.
그렇죠.
그럼 거울에 오줌을 싸면 어떻게 됩니까? 흐르고 보기도 싫고 냄새도 나고 안 좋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이 만약에 그 임대사업에 들어갔을 때 있죠.
예,
자기는 돈을 실컷 내고 두 사람 그저 배달만 하면 끝났죠.
예.
뭐 땅만 빌려주고 그다음 건물만 지으면 자기가 돈을 이자하고 차고 내도 갚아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내용하고 좀 연관이 있다고 보겠네요.
음, 그래, 이제 현관은요, 거울에서 흘러내리는 오줌으로 막 질퍽해져가 있고요.
예.
순간 박쳐서 막, 어, 온갖 욕도문자를 써서 욕을 하면서 오줌을 닦아냈어요.
예. 예.
그런데 막 오줌이 닦아도 닦아도 계속 흘러나오더라고요.
예. 이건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는 이제 건설을 가, 건설 사장하고 나지 사장하고 자기하고 셋이서 이제 임대형, 어, 주택을 두 채 가지고 이렇게 자치형 사람들을 모으자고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제 돈을 드는 것은 정작 자기만큼 돈이 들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자 원금을 갚아도 갚아도 임대 수익에 비해서 별로라는 거죠.
음.
그래서 기분이 나쁘니까 빡친다는 거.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괜히 이걸 했네 뭐 이런 식 있잖아요.
음. 예. 아, 그래가 이제 또 장면이 바뀌어서요.
예.
나보다 나이가 조금 더 많아, 많아 보이는 남자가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 이제 나이가 많아 보이는 남자는 앞에 있던 사무실 책상을 멀찍이 밀어놓고 어린아이들과 마주 앉아서 막 손짓 발짓 하며 재미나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이는 무슨 뜻이냐면 나이 많은 사람 건설 사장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많은 것이 아니고 경험이 많다는 거죠.
아, 예, 예.
그리고 책상을 밀친다는 것은 책상을 의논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서로 이제 뭐 세 사람이 임대형을 하자 이렇게 그 계획을 짰지 않습니까?
네네.
짰는데 이것이 계획보다는 어린애라고 하는 것은 딴 게 아니고 임대 가구를 하게 되면 그 방 있잖아요.
네네.
한 칸 한 칸.
예, 예.
그게 어린애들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는 이제 수입 나오는 게 있죠.
아, 예, 예.
뭐 방이 많이 들어가면 수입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것만 계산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음. 그래, 이제 오늘은, 이제 오늘은 오시는 손님이 저분이구나 하고 생각을 하며 인사를 건네고 이제 꿈이 끝났어요.
예. 예.
그래, 이제 토종 꿈분석 심리상담사님께, 어, 꼭 좀 해몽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앞에 그 지금 배달 온 남자 둘 있죠.
네네.
그 남자가 또 이 뒤에 그 나이 많은 그 분 있잖아요. 그 사람은 동일 인물입니다, 사실은.
예, 예.
그리고 또 뒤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 오늘 오실 분이 저분이라 하는 것 자체.
아,
그러니까 앞에서 오줌을 막 쌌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그리고 이제 거울을 닦아도 닦아도 밑도 끝도 없이 질펑해진 것이 못 닦잖아요.
예, 예.
이자와 원금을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다는 자체는 돈이 무리하게 들어갔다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그 건설 사장이 책상을 물리고 애들하고 놀았잖아요.
예, 예.
책상을 물린다는 이론만 아니고 무조건 실행에 옮기는 거고, 애들이라고 하는 것은 방입니다.
음,
방. 임대를 줄 수 있는 그 방 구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안에 방, 뭐 작은 방, 큰 방 이렇게 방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는 돈 세는 재미 비슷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임대사업을 하도록 그 돈 투자하면 안 되겠죠.
아, 하지 말라는 소린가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아까 그 닦아도 닦아도 끝도 없다 했잖아요.
아, 아,
그리고 현관에서부터 그 오줌을 쌌잖아요.
예, 예.
현관이라는 것은 그 사업 초기부터 돈이 애로사항이 생기는 겁니다.
아, 아, 아이고, 선생님 진짜 이게 저 잘 들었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이십삼 탄에 대해서 또 저희들이 설명을 다시 좋은 내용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